됐잖아요. 요거를 이제 정리를 좀 합니다.
네, 눌렀어요.
자, 안팎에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두께를 맞추는 거죠. 대략 두께를 맞췄고요. 전을 수평으로 자르고 표면 정리를 합니다. 표면 정리를 했고요. 안쪽도 정리를 합니다. 안쪽 정리를 했고요. 이제 바깥으로 외반을 시킵니다. 전부터 이렇게 이렇게 또 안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예. 자, 이렇게 해서 좀 벌어졌죠? 안에 곡면을 맞춥니다. 이렇게 해서 안에 곡면을 맞추고 바깥쪽도 정리를 한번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안쪽도 다시 매끈하게 다듬습니다. 각도를 맞추고 전을 다시 수평으로 자릅니다. 그런 다음에 날카로운 부분을 둥글게 돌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내면 완성입니다. 됐습니다. 예.